이거 직업이 뭐죠?
아, 저는 지금 뭐 퇴직하고 <laughs> 지금 집에 지금 쉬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쉬고 있는데 뭐 통상적으로 시내 주행도 하지만은 이게 뭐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장거리를 많이 뛰는 편이에요.
아, 예. 예, 예,
장거리를 뭐 저 전라도 쪽으로 낚시도 다니기 때문에 뭐 여수, 해남, 완도 장거리 많이 뛰는데, 예, 이게 이제 장거리 타면서 차가 안 나가면 힘이 들어요.
예. 예. 아, 바다 낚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특히 저는 이 차의 세팅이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서스펜션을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서스펜션이 차가 뭐 아무리 엔진이 좋고 잘 나가고 해도 핸들 밸런스가 맞지 않다든지 alignment 밸런스가 좋지 않다든지 승차감이 좋지 않으면 차가 이제 그게 굉장히 운전하기 힘이 드는데, 차가 이제 운전자의 요구대로 끄끄하게 나가지 않는 것도 사실 굉장히 힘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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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힘든 건데 지금 이거를 달고 보니까 새 차 때보다 차가 더 잘 나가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요구대로 가고 싶을 때 가속하면 착 나가지고, 예.
예, 예,
발을 딱 뛰면은 원하는 대로 탁 이렇게 움직여주고 하니까 장거리를 뛰어도 피곤함이 덜해요.
예, 그렇죠.
예, 피곤함이 덜해요. 예. 엄청 장거리 갔다도 피로도가 전혀 없고, 예.
지금,
장거리를 운행했다는 이런 느낌도 별로 안 들고, 예.
예, 전에 제가 타고 온 차가 마티즈인데, 마티즈를 가지고 하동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려고 하면 한 4, 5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도 안 피곤해요.
그렇죠. 예.
예. 만약에 저게 순정 상태라 그랬을 때는 아마 한번 왔다 갔다 왕복하고 나면 올라오기 싫을 거라.
예. 예.
피곤하니까.
예.
예, 그 정도로 지금 피로도도 확실히 줄더라고 보니까요.
고속주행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신호대기를 받아 있다가 출발하게 되면은 이게 아무래도 이제 DL차니까 끄끄가죠.
예. 예, 예. 그렇죠.
제가 DL차를 옛날 렉스턴부터 탔거든요. 아니, 무쏘부터 탔거든요.
예, 예.
무쏘, 그 다음에 렉스턴 EDI, 그 다음에 이 차를 타고 그랬는데, 스타트가 아무래도 좀 늦어요.
음, 예, 예.
무쏘보다는 렉스턴이 좀 더 빠르고, EDI 좀 빠르고, EDI보다는 슈퍼 렉스턴이 좀 더 빠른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게 디젤이다 보니까 좀 늦죠.
음,
늦는데, 지금은 이 신호대기 서고 있다가 나갈 때 악셀 발을 살짝 올리면은 그 무슨 느낌을 할까?
음, 예, 예.
옛날 그 125cc 오토바이 나가는 느낌. 예.
아,
평 하고 튀어나가는 거예요.
아, 땡기면 땡긴 대로 나가는 거.
예, 예.
예, 예.
굉장히 가볍게 차가 나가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게 고속주행도 그렇고 시내주행도 그렇고, 저는 사실 이 차를 좀 타다가 좀 그래가지고,
예. <laughs> 차를 바꿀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차를 그 친구 아들 녀석이 그 모하비를 가지고 왔는데, 그거를 제가 타보니까 그 스타트가 엄청 그 예민하고 좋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걸로 바꿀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차 앞으로 마르고 닳도록 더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잘 나가요. 예. 진짜 잘 나가요. 매끄럽잖아요, 차가. 예.
예.
전혀 부담 없이 그냥 쪽쪽 빠져요, 차가. 예.
예. 예, 예.
손에다가 저기 뭐냐, 비누칠을 잔뜩 한 상태에서 미꾸라지를 잡아넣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예.
<laughs> 아,
그 표현을 하자면은 아주 매끄럽게 차가 쪽쪽 빠져요. 예. 예.
예.
이게 디젤 차가 4기통 차와 5기통 차를 타보면은 그 차가 나갈 때 그런 매끄러운 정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4기통 차를 타신 분들은 그 느낌을 몰라요. 잘 몰라요. 예, 근데 5기통 차를 타다가 4기통을 타보면은 요즘 4기통 차도 나가긴 잘 나가요.
음,
나가긴 잘 나가는데 무슨 느낌이랄까?
예.
매끄럽게 쭉 빠지는 그런 느낌이 덜해요. 4기통은 확실히 그래요. 예.
그렇죠, 그렇죠.
5기통, 6기통에 비해서.
예,
저도 이걸 타다가 그 뭐 베라크루즈나 모하비나 이런 5기통, 6기통을 타보면은 매끄럽게 빠지는 그런 정도가 훨씬 더 좋죠.
예,
기통수가 높을수록.
예,
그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건데, 이게 지금 차가 5기통인데도 나가는 게 6기통, 7기통, 8기통 차를 타는 것 같아요.
예. 음, <laughs>
아주 매끄럽게 쫙 빠져요, 차가. 근데 이게 뭐 참 백물이 불의 일견이라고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참 진짜
예, 예. 어,
신기하네요. 예. 돈이 아깝지 않네요, 진짜.
예. 이거 주위 사람들한테 그 권해도 될 정도 되겠습니까?
아, 예, 그럼요, 예. 그럼 이거 저 괜히 잘못 꺼냈다가 잘못 <laughs> 꺼내면은 욕만 해봐가지고 얻어먹는데, 예, 뭐 이거는 제가 확신을 하니까
예, 예. 예, 예.
주변 사람한테 좀 권해야 될 것 같아요. 권하고 특히 신차도 신차지만은, 예, 좀 연식이 되는 차일수록 좀 저는 추천하고 싶고요.
예, 예. 예, 예.
신차에도 뭐 물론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거를, 특히 저 모 업체 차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너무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연비가 안 좋아가지고 나가긴 잘 나가는데 연비가 안 좋아가지고 기름값 때문에 타기 힘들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친구들 좀 제가 좀 권유를 해가지고 한번 달아보라고 하고 싶어요.
아, 예.
뭐 달아보면은 확실히 느낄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앞으로 이 옆에 이 대형 트럭도 지금 저희들이
아, 예.
장착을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게 좀 우리나라는 산유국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첫째, 요즘 그 문제시되고 있는 대기 오염의
예, 예.
환경 개선에 좀 일조를 하실 것 같고, 예.
예, 예.
산유국이 아닌 나라에서 기름을 얼마만큼 줄일 수 있습니까? 예, 그것도 일조를 하시는 거고, 예.
예, 예, 예.
상당히 물론 사장님 개인적으로 보게 되면은 돈을 버는 일이겠지만은, 예, 큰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이게 참 애국하시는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laughs> 예. 지금 이 제품을
예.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시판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예.
지금 사장님이 달고 계신 이 제품을 하도 다른 데서 카피를 해서 와서
왜요? 아,
어느 정도 그리 마음을 굳혔다가 다시 여기 내놓은 건데
예. 예.
다르죠, 완전히.
뭐 특허 등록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카피를 못 하지 않나요?
그런데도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뭐 모양이 어떻게 보면 단순하니까 카피가 가능도 하겠지만은 어떤 거는 뭐 굴곡면이라든지 뭐 이 섬세하게 만드신 그런 부분들을 또 일정 부분은 또 뭐 모방을 할 수 없는 부분이 또 있으니까. 이거 봐.
예.
이거 봐. 이게 밟다가 이게 찍힌다니까 진짜 이게.
<laughs>
이게 아무 생각 없이 가다 보면은 차가 워낙 잘 튀어나가니까 시내 주행하다가도 이게 저 과속 카메라 오, 잘 나가요.
예.
이게 잘 나가. 예. 이런 커브에서는 그냥 브레이크 안 잡으면 난리 나겠어요, 진짜 이거.
속도만 조금만 줄이시면 아마 연비는 더 개선이 될 겁니다.
예. 이게 지금 에어컨 켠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에어컨을 안 켠 상태보다 더 잘 나가니까, 예. 에어컨 켜면 통상 한 출력이 한 10% 정도 다운되거든요. 많게는 한 10% 몇 프로 이게 다운이 돼요.
예, 예.
다운이 되는데 지금 이거는 에어컨을 켠데도 불구하고 뭐 나가는 게 뭐 에어컨 켜기 전보다 훨씬 더 잘 나가니까 이게 참 뭐 이게 뭐 뿅뿅 나가네요.
예.
뿅뿅. 예. 뿅뿅 하고 나가요.
예. 송 사장님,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아유, 제가 뭐 도와주나 마나 이거는 제가 이거 저 진짜 저도 국가에 애국하는 차원에서 홍보해야죠.
예,
진짜 이거는 뭐 개인 기름값 절약도 전략이지만은, 예.
예.
미세먼지 절감에도 이건 도움이 될 것 같고, 예.
예.
기름 한 방울 안 나이 나라에서, 예. 기름량 줄여야죠, 예. 예.
자, 내년부터는 서울 지역에 제가 알기로는 등급을 매겨서 제한을 한다더라고요.
아, 그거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차량 연식에 따라서 제한하면 안 되죠.
예.
차량 검사를 확실히 해야 돼요. 차량 검사를.
예.
예.
검사를 해가지고 매일 많이 놓은 차들을 가지고 등급을 매겨야 되는데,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연식하게 되면은 차를 10년 전에 사가지고 주행을 하지도 않고 그러면 세워놓은 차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예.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게.
그렇죠.
그렇게 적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
여하튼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한답니다.
예. 예.
<laughs> 마음에 드시죠?
차량. 아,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